습니다. 뭐야, 뭐라는 거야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지금 그러면 들어가서 1분 지날 때까지는 하트 누르기. 착착착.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화면을 켜가지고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1분 내에 내려주시네요. 당연하죠. 1분 내에 제가 눌러드리겠습니다. 지금 1분 지났거든요. 근데 아마 웨이브가 들어오는데 좀 걸려가지고 제가 딱 2분 지날 때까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 쓰는 안경인가요? 아닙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실제 쓰는 거는 도수 있어서 그걸 끼면 웨이브 분들한테 보여줄 수 없어요. 패션이 안경이죠. 완전. 도수 없어요, 이거는. 약간 알? 안경 알도 빼려 했는데 그냥 안 뺐어요. 원래는 그냥 빼고 다니긴 해요. 도수 있는 안경은 진짜 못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보여드릴 수 없어. 근데 새로 안경 사긴 했거든요, 최근에. 약간 눈이 안 작아지는 안경이라고 일본에서 제가 사왔는데 근데 약간 좀 덜 작아지긴 해요. 덜 작아지긴 하는데 이제 2분 끝. 덜 작아지긴 하는데 뭔가 그냥 원래 도수가 세니까 어쩔 수 없이 작아지긴 하더라고요. 약간 덜 작아지긴 한데. 피크민 맞아요. 피크민 아오 피크민과 미미미미미 아오 피크민과 오보레나이 맞습니다. 이거는 그 제 친구 나왔을 때 그 협찬으로 이제 버터 그 너구리 잠옷을 주셨습니다. 이거 따뜻해서 너무 좋아요. 아니 오늘 그 밖에 나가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나 진짜 너무 놀랐어. 맞아. 썸네일 슬리퍼 뭐야? 지금 실제로 야! <laughs> 실제로 신고 있습니다. 이거 이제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그 작년 크리스마스 때 그 무슨 오브젝트인가? 그거 찍었을 때 그 받은 선물입니다. 네. 그걸 이제서야 그 꺼내가지고 지금 쓰고 있습니다. 드디어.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왜냐면 숙소에서 자주 그 슬리퍼를 신고 다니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고요. 이제 오늘 뭐 할래 했냐면 이제 제가 최근에 프롬에서 그 청소를 했다 이렇게 말했었는데 제가 청소 도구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가져올게요. 어! 깜짝. 아, 잠깐만, 지났어. 잠깐만. 오케이. 돌아왔어. 아, 잠깐만, 틴트 어디 갔어? 방금 떨어졌는데? 어, 찾았다. 자, 저는 이 소개를 해드릴게요. 근데 꺼내기 좀, 아! 꺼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위해. 자, 첫 번째는요, 이겁니다. 두 개 있어요. 최근에 산 거. 이거는 그 약간 복싱복싱한 약간 후황 이런 거 해가지고 먼지를 약간 깨깨빼빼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게 너무 좋아요. 왜냐면 이거를 각도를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gasps> 여기 하면 조절 가능! 이게 4개 정도 조절 가능이라고 들었어요. 착착착. 와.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제가 성 안 닿는 데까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 이거 최근에 진짜 처음에 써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추천하겠습니다. 이거 항상 그거 말랑말랑 뭐라 해야 돼요? 복싱복싱? 그거 해가지고 먼지. 맞아요. 달, 뭐야? 덜 북숭이? 맞아요. 그거 해가지고 먼지 진짜 잘 이제 이걸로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에요. 봐봐요. <gasps> 이렇게까지 길어져요. 미쳤어. 이걸로 아, 너무 좋아요. 이거. 이렇게까지 길어지니까 이제 손 안 닿는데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그 침대 밑에 되게 더럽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침대 밑을 최근에 청소했는데 이걸로 이렇게 하고 침대 밑까지 슉슉슉 이렇게 하면 다 먼지 빠이빠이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너무 좋죠. 저 너무 이제 지금 마음에 드는 청소도구입니다. 하고 이걸로 먼지를 다 빠이빠이 하면은 이렇게 수납도 가능 하고 다음 이거는요. 이거 바닥 닦는 거예요. 이거 여기에다가 물티슈 약간 그런 거를 껴가지고 하는 건데 물걸레라고 해요. 이거를 와 이렇게 이거 너무 좋아요. 제가 하나 사긴 했거든요. 근데 약간 좀 별로였어요. 제가 보기에는 좀 뭐지? 너무 좀 짧고 저는 그 침대 밑을 청소하고 싶었기 때문에 좀 길어질 수 있는 그게 없나 싶었는데 제 원래 쓰던 거 보여드릴까요? 근데 이거는 이거를 빼야 이게 착 여기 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야 잘 받쳐요. 그냥 끼면 그냥 그대로. 근데 제가 원래 쓰던 게 뭐냐면 이건 좀 이렇게 자, 요거는 두고요. 원래 쓰던 게 뭐냐면 이거예요. 아, 저기에다가 이거는 두 개 있는 거였어요. 두 개 있고 하는 거였는데 이게 좀 짧아가지고 이거 이 정도? 딱 끼고 하면 막 이 정도? 그래서 이걸로 뭐 할 수 있긴 한데 침대 밑은 다 이렇게 천이 안 닿으니까 좀 짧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새로 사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맞아요. 이걸로 진짜 너무 좋은 청소 라이프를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 역시 청소를 하면 방도 깨끗해지고 마음도 편해지고 너무 좋아. 그래서 좋은 청소 도구 있으면 저한테 또 알려주세요. <laughs> 아니 원래 그렇게까지 청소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는데 본가에서는 막 그렇게 진짜 열심히 한다 약간 이런 건 아니긴 한데 뭔가 이렇게 숙소 이렇게 사다 보니까 너무 생각보다 제가 깨끗한 거 좋아하는구나 이걸 진짜 알게 됐어요. 제가 그래서 자취를 만약에 한다면 진짜 깨끗하게 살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마 이거 어디서 샀지? 뭐 드럭스토어에 팔지 않을까요? 돈키에도 있을 것 같고 다 이런 거 다 뭐 돈키 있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スクシャそんな汚い想像できないと思うよ、多分。
<laughs> 그래가지고 네, 여러분 이거 좀 사보시고 좀 깨끗한 뭐지? 방 life를 보내주세요. 보내세요. <laughs> 이거를 소개하고 싶었어요. 근데 최근에 그 수납장까지 이제 이렇게 옮겨서 그 밑을 이렇게 그 청소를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그 수납장 위에 있었던 만, 이거예요. 이거 향초거든요. 이거 향초 너무 좋아요. 이거 많이 썼죠. 꽤 많이 썼는데 일단 향초인데 이게 수납장 위에 있었거든요. 근데 움직였다가 이게 제 엄지 발가락에 떨어진 거예요. <gasps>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저 혼자 막 이러고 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아파요, 사실. 사실 누르면 더 아직 아프거든요. 아, 진짜 너무 이거 발가락, 지금 발톱 약간 너무 아픈 거예요. 그게 너무 무겁잖아. 뭔지 알죠? 향초 이런 거 무거운 거. 너무, 너무, 너무 아팠어요, 진짜로. 나 진짜 소리 없이 소리 지르고 있었어, 진짜. 그때는 아마, 아무도 없었나? 모르겠다. 뭐 누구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저는 아! 하면 뭐 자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깰까 봐 제가 그냥 이러고 참았죠. 아, 너무 아팠어. 지금도 아파요. 이 향초는 무슨 향이지? 잘 모르겠어요. Organic Essential Oils of Lavender and Mandarin Bergamot. 맞아요? Gives you sound sleep. Sleep first, plan later. 그렇대요. 그렇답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좋아요. 근데 사실 제가 그 향 구별을 못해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우드한 향 그리고 뭐 무슨 뭐라 해야 돼? 비누는 알아요. 비누 느낌의 향 알고 약간 fruity 향? 약간 좀 과일 향? citrus 향? 예, 그런 거는 이제 구별할 수 있는데 약간 우드? 우드 향이 뭐지? Fruit 향? 그게 무슨 향이지? 약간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제가. 나무 냄새, 우드 향이 나무 냄새예요? 어, 이거 좀 어려운데. 우드 향 애매하긴 해. 뭐라 설명해요? 우드 향. 우드 향 되게 뭔가 좋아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무슨 향이 우드 향이 잘 모르겠어요.
음. 습 냄새? 그래요? 잘 모르겠어요, 사실. <laughs> 근데 제가 이제 옷장을 사려고 합니다. 이제 지금 그러려고 지금 제가 지금 너무 열심히 열심히 정리를 하고 있어요, 숙소 방을. 이제 겨울이 되잖아요. 그거 아우터 때문에 진짜 옷이 진짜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옷장을 사기 위해 진짜 지금 열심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얘가 필요 없는 것들 이제 다 그냥 모아놓고 그러려고요. 맞아. 진짜 근데 옷장 하나만 있으면 진짜 딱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최근에 수납장도 샀어요. 최근에 아니긴 한데 지금 고민했다가 그 니엔 언니가 약간 침대 침대 사이에 이렇게 수납장이 있는 거예요. 니엔 언니 방에. 그 니엔 언니 건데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딱 약간 그 뭐지? 이런 뭐지? 크기도 잘 맞고 잘 들어가는 크기였어가지고 그 니엔 언니한테 바로 링크 보내달라 해서 그냥 그 바로 샀어요. 그냥 혼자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음. 음. <laughs> 맞아요. 오늘은 그냥 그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냥 다 청소도구 너무 잘 쓰고 있다. 청소 재밌다. 하고 빨래도 요즘 했어요. 빨래 원래 공용 유연제랑 공용 세탁세제 있었는데 이제 다 써가지고 근데 이제 매니저님 바빠가지고 못 사주신단 말이에요. 이제 원래는 이제 사주시는 건데 근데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살 수 없다 해가지고 아 그러면 이제 제가 사야 되겠다 해서 유연제를 시켰는데 4리터짜리인 거예요. 아 근데 약간 그거는 제가 시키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 많으면 좋으니까 <laughs> 어차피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4리터 거를 내가 뭐지? 제 걸로 완전 저제한 전용으로 샀는데 너무 커요, 생각보다. <laughs> 너무 너무 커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렇게 뚜껑에다가 이렇게 하잖아요. 너무 무거워가지고 약간 온몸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놓고 있어요. 열심히. 근데 저 혼자 쓸 거예요. 그래가지고 뚜껑에다가 코라고 써가지고 쓰지 마세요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저는 그 4리터 근데 금방 쓰지 않을까요? 제가 워낙 많이 빨래하는 편이어가지고 이불 빨래도 하고 뭐 아우터도 좀 가끔 가끔씩 빨고 무슨 후드 집업도 빨고 그래가지고 네. 안경 컬렉션 보여줄 수 있나요? 오, 해볼게요. 제가 안경 갖고 올게요, 그러면. 준비를 먼저 하고.
안경. 그리고 안경도 제가 워낙 많기 때문에 자, 이건 일단 벗고 자, 이거 첫 번째, 이거는 좀 비싸요. 제가 처음으로 비싼 그 안경 샀던 게 이겁니다. 도수 없고요. 이제 이거는 선글라스네. 선글라스는 소개 안 할게요. 선글라스는 말고 이런 거 하나 근데 있는데 하고 이거 최근에 산 거 제가 그 트위터에도 올라갔었는데 이거 객시크 안경 지금 좀 헤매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어차피 뭐 객시크하게 좀 쓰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 이거 너무 귀엽죠? 제가 이거를 진짜 진짜 사고 싶어가지고 그거를 한번 팬사 때문에 이거 주셨단 말이에요. <laughs> 주셨는데 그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어디 거지? 해서 찾아봤어요. 근데 블루 엘리펀트 거였는데 이제 그 뭐지? 인터넷으로 살라 했는데 계속 이게 그 품절인 거예요. 언제 인터넷을 봐도 계속 품절이어가지고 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지? 해서 매점도 갔어요. 매점도 여러 가지 갔는데 항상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직원분한테 물어봐가지고 이거 혹시 있냐, 어디 매점에 파나 이렇게 말해놓고 해가지고 이게 들었어요. 뭐 어디 어디는 있다. 그래서 그 가려고 했었는데 제가 그날의 일정이 되게 좀 바쁘게 일정 다 제가 그 쉬는 날이었을 건데 그때는. 근데 그 피부과 가거나 뭐 되게 제가 가고 싶은 거 다 가가지고 시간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그 있었던 매점에는 못 가고 뭐 이제 포기했었다가 이제 그 품절이었던 인터넷에서 품절이었는데 이제 새로 들어와가지고 재입고 해가지고 매장이에요. 죄송해요. 또 틀렸어. 어쨌든 매장. <laughs> 아, 매점이라고 하지 왜 자꾸 하지? 매점은 학교. 학교. 매장. 약간 지점이랑 헷갈려요. 뭔지 알죠? 지점, 매장. 그래서 헷갈리는 것 같아요. 무슨 지점. 맞아. 지점, 매장, 매점. 매점은 아니. 오케이. 어쨌든 이거 끝인데? 아니다. 엥? 나 하나 더 있었는데? 아, 같은 케이스로 열었어요. 바보. 여기지롱 하고 이것도. 근데 이거는 아직 안 써봤어요. <laughs> 안 써봤어요. 이거는 좀 안 어울리네. 이런 거 좀 잘 안 어울려. 약간 진짜 네모난 거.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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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네모네모. <laughs> 근데 다음. 이건 보여줬었나? 이거. 이걸로 실컷 찍긴 했었는데 이거 귀엽지 않아요, 근데? 조금 뭐라 해야 되죠? 귀엽죠, 이거? 하하. 이건 좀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거 칼색이거든요. 칼색이어서 더 뭔가 이뻐요, 이거. 좀 뭔가 공부 잘할 것 같은 느낌? 근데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거 약간 교복에다가 딱 이거 하면 너무 이쁠 것 같잖아요. 근데 이거 진짜 알을 뺄까 말까. 무대하면 알을 빼는 게 훨씬 낫거든요. 무대를 한다 생각하면. 근데 평소에도 쓰고 싶어. 그러면 다시 알을 좀 다시 끼는 것도 귀찮고 아 그러는 거죠. <laughs> 일단 저는 이건 진짜 잘 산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좋아요. 끝! 하고 뭐 선글라스는 저기 하나 있고 이것도 있고 이거 좀 힙한데 <laughs> 하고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갈색. 이거 조금 약간 뭐죠? 약간 마담 스타일. 하이. <laughs> 어, 거기 있는 뭐야? 약간 조금 사모님 느낌? 저기 있는 테슬라 제 거예요. 제가 한번 빼드릴게요. 잠시만요. 약간 그런 느낌? 진짜 돈 많은 사모님. 약간 바캉스? 바캉스 온 느낌? 그래서 이것도 한번 약간 우아하게 입었을 때 조금 약간 뭐라 해야 되죠? 트위드 자켓 맞아요? 발음 맞나? 그런 거 입었을 때 이거 하면 좀 이쁠 것 같아. 조금 gorgeous하게 입어. 그럼 근데 제가 gorgeous한 옷이 없거든요, 사실. <laughs> 약간 신이 언니, 마이 언니 느낌 뭔지 알죠? 그런 거. 어쨌거나 네, 제 안경 속에는 끝입니다. 아, 근데 최근에 산 게 있는데 그거를 보여줄까 말까? 보여줄까 말까? 최근에 산 무언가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뭐 콘서트 무슨 공연 뭐 어쩌고 저쩌고 였을 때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괜찮은 거 샀거든요. <laughs> 근데 무대할 때 하면 예쁠 것 같아요.
그런 걸 샀답니다. 이제 소개할 거 없어. <laughs> 소개할 거 다 끝! 여러분들 뭐 하고 있었어요? 이제 퇴근 안 했나 아직? 아, 목이 갑자기 퇴근 중이에요? 음. 퇴근 중이구나. 퇴근하면서 보고 있어요, 그러면? 음. 저녁도 먹어야 될 텐데, 그쵸? 저녁 뭐 먹어요? 제가 추천해드릴까요? 그러면 쌀국수. 쌀국수 하겠습니다. <laughs> 쌀국수. 쌀국수 요즘 최근 그러니까 뭐지? 그 진짜 한참 파줘가지고 맨날 먹었을 때가 있었는데 요즘은 잘 안 먹어가지고 쌀국수 먹고 싶긴 하네요. 근데 맛있는 데가 배달이 되는지 모르겠다. 근데 아까 멈춘 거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피크민! 이것도 돈키에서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귀엽죠? 너무 귀여워. 그럼 이제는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밥 먹어야 되거든요. <laughs> 짧게지만 네, 화이팅 하고요. 이제 저는 요즘 하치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치에서 볼 수 있는 사람들 하치에서 보고요. 네, 하치 토키매틱 기대했으면 좋겠어요. 토키매틱. <laughs> 토키매틱 왜냐면 노래 좋잖아요. 그렇다고요. <laughs> 그것도 있고 뭐 다른 무대도 있을 거고 <laughs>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하치 이제 마지막 활동이니까 오셔야 돼요, 여러분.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하치. 이제 마지막이에요. 하치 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 안 오시면 후회할 겁니다. <laughs> 근데 열심히 준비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주시고 감사합니다. 하치 너무 기대돼요. 다행이네요. <laughs> 그래서 하치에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이.
Who are you?
どこ でやってんの？
Yep.
見える？
見えない。あ、どういう今は見えないと思う、あなた。
こんにちは。
挨拶しに来た。こんにちはって誰でしょうか？おおー、채원이、りんちゃん、かえちゃん、まゆさん。누구게? 목소리는 채원이 같은데.
まゆだよ。
誰が信じるの？
まゆだよ。コネちゃん。
<laughs> てかさ、りんちゃん今さ、
全然出れない格好してる。
りんちゃんすごい今上がメタモンで、下がなんか、何犬のジャモなんだけど、待って、上と下だけ見せてくんの。
犬。かわいいやろ。見せてあげる。いいよ。
このアンマッチさ、見て。
本当はさ、下も着たかったんだけど、今洗濯出しちゃった。
ちょっと別々に着てんだけど。
じゃあ、いつもは一緒に着てるよ。
やめて。
ちょっと今日だけ。
そういう人。
じゃあ今日だけ洗濯出しちゃったの。
あ、저는 똑같은 거. 응. ちゃんと着てますよ。
洗濯出しちゃったの、今日だけ。
わかった。
あ、バイバイ。
うん。バイバイ。どうもり楽しんで。あつ森。お、私のね、パパもあれ、スイッチ2変えたって。
えー、すごい。
嬉しい。っていうことで。ま、私はもうバイバイするからね。
バイバイするの？
バイバイする。
バイバイ。
りんちゃんバイバイ。
バイバイ。
<laughs> りんちゃんが인사하러 와줬습니다. <laughs> 갔어요. 근데 왜 채원이라는 말이 생각보다 많았네. <laughs> 예, 근데 이제 저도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밥 먹을 시간이에요. 얼른 밥 먹고 내일도 스케줄 빨리 일찍 있어서, 스케줄 있어서 그걸 위해 좀 쉬다가 가겠습니다. 뭐, 캡처 타임이라도 해요? 청소도구. 캡처, 아, 아니다. 이거 말고, 잠깐만요. 평소에 자주 쓰는 거 하나 더 있어요. 짜잔! 돌돌이! 돌돌이에요. 돌돌이! 귀엽죠? 여기에다가 스티커 붙여놨어요, 제 거. 귀엽죠? 돌돌이랑 사진 찍어주세요. 캡처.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스프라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로 포즈를 취할 수 없어.
그럼 별돌이랑 빠이빠이 하겠습니다, 이제. 제 라이브에 와줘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더 기회 있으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 미리 굿나잇이요. 빠이빠이.